안녕하세요, 재테크마술입니다. 자, 오늘은 법인이, 일반 법인이 농지 소유 가능할까라는 주제로 영상을 찍게 되었고, 자, 법인이 농지를 계약할 때 꼭 확인해야 될 사항들을 넣어놨어요. 그러니까 또 여기서 부제가 일반 법인 농지 개발이 가능한지, 그러니까 일반 법인이 농지를 사서 건축행위를 한다든지 개발이 가능한지, 아니면 뭐 농지로만 써야 되는지 어떤지 여부를 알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, 그 자세한 내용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. 자, 볼게요. 자, 우리가 대개 일반 토지는 당연히 법인이 소유가 가능해요. 그래서 법인이 뭐 사옥을 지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변수가 많잖아요. 근데 법인이 농지를 소유한다, 경작을 했다 등 농지 자체를 소유한다는 드물어요. 농업법인이 아닌 이상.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농취증, 즉 이제 늘려서 말하면 농업취득 자격증명원이라는 걸 줄여서 농취증이라고 하는데, 농취증이 발급되어야만 농지를 취득할 수 있다고 알고 있어요. 자, 여기서 농지를 취득할 수 있는 법인은 흔히 농업법인만 가능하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단 말이죠. 근데 그렇다면은 여기서 궁금한 거, 제가 제목에 다룬 그럼 일반 법인이 농지를 취득해서 개발, 개발행위, 뭐 건축 등 개발행위를 하려면 어떻게 할지, 아니면 개발행위 자체가 불가한지 농지는, 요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절차를. 일단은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일반 법인은 농지를 취득할 수 있어요. 취득하고 개발행위까지 할 수 있는데 그 절차를 알려드릴게요. 자, 우선 첫 번째 절차. 법인 명의로, 우리 일반 법인 명의로 토지를, 농지를 매수하는 거죠. 토지를 매수하고 매매계약을 맺고, 그럼 그 매매계약을 한 토지에다가 개발행위 허가 그리고 건축 인허가를 신청을 할 거예요. 신청하는 되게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. 자, 중요한 내용. 여기서 꼭 첨부해야 될 서류가 매도인의, 자기 지금 아직까지는 매도인의 토지잖아요. 소유권 이전 등기가 안 됐기 때문에 계약한, 계약만 한 상태잖아요. 그래서 매도인의 토지 사용 승낙서를 첨부를 해야 돼요. 그 이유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, 아직 계약을 체결한 토지의 소유권 이전 등기가 안 돼 있잖아요. 법인으로. 왜? 잔금을 안 치렀기 때문에. 그러면은 토지 소유가, 소유자가 법인으로 변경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아직까지는 소유권은 토지 매도인한테 있겠죠. 그래서 이렇게 매도인이 매수인 법인에게 이 내 토지에다가 개발해도 좋다라고 하는 토지 사용 승낙서를 꼭 받아내야 된다 이거예요. 이게 없으면 소용이 없다. 자, 그러면 그렇게 받아가지고 개발행위 허가와 건축 인허가를 신청을 해요. 지자체에다가. 그러면 보통 이 개월 정도 소요가 돼요, 기간이. 그 다음에 개발행위 허가, 건축 인허가가 완료가 된 후 허가증을 발급받겠죠, 당연히. 받고 여기서 그 다음에 농지 전용 부담금을 지불을 하는데, 다 풀어서 설명드릴게요. 농지 전용 부담금이 뭐냐? 말 그대로 농지를 전용하겠다. 그 전용하는 데 들어가는 금액이다. 근데 농지를 전용, 즉 다른 용도로 쓰겠다. 우리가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개발행위 허가를 했잖아요. 즉 농지를 농사 짓는 데 안 쓰고 일반 법인이 매수를 해서 다른 용도로 개발행위를 하는 데 쓰겠다는 거예요. 농지 전용, 다른 용도로 전용한다. 개발행위를 한다. 그에 들어가는 부담금을 지불을 하고 농어촌공사에서 허가증을 발급을 해줘요. 자, 그 다음 그래서 이제 개발행위 허가증을 발급을 받았죠. 그 다음에 농취증 신청을 가능한데, 자, 일반적으로 일반 법인은 농취증 신청이 불가하나 개발행위 허가증을 구비하면 농취증 신청이 가능한 거예요. 즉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일반 법인이 농지를 소유해서 그냥 농취증 신청은 안 되는 거예요. 왜? 농취증 자체가 농업을 하겠다라는 내용이 들어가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안 되는데 여기다 개발행위를 하겠다라는 아까의 일련의 과정들을 거쳐서 개발행위 허가증을 받고 농취증을 신청하면 가능하다. 그러면 그래서 일곱 번째로 마지막으로 개발행위 허가증을 가지고 농취증을 신청을 하면 그 이름이 어떻게 되냐, 우리가 하는 농취증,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이 아니라 일반 법인이 농지를 매수했을 때는 농지취득 자격증명 반려증이라는 증명서가 나옵니다. 자, 요 이름의 반려증, 농업취득 자격증명 반려증을 받아서 개발행위를 할 수 있다. 자, 라고 정리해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자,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자면, 자, 일반 법인이 농지를 취득할 때 어떻게 하냐. 첫 번째, 자, 매매계약, 농지에 대해서 매매계약을 하고, 매매계약 했을 때 당시 그 토지 매도인에게 토지 사용 승낙서를 받아가지고 그걸 가지고 개발행위 허가를 받는 거예요. 그 개발행위 허가증을 가지고 농취증 신청을 하면 그 이름이 농지취득 자격증명 반려증이라는 이름의 증명원이 나온다. 그렇게 이 절차, 네 가지 절차를 거쳐서 법인이 농지를 매수하고 개발행위를 할 수 있다라고 정리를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일반 법인이 과연 농지를 소유할 수 있을까, 매매계약을 할 수 있을까, 그리고 그 계약을 한 토지를 개발할 수 있을까에 관한 내용을 다뤄봤고, 다음엔 더 유익한 정보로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재테크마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